자, 고어마가라 백랭 사 인 파티 시작합니다. 자, 천천히 다 먹고 가자고요. 응급약 crate 두 개. 어, 근데 진짜 빛난다. 황금빛이다. 나무 통포탄. 네, 어, 개, 어, 멋있어요. <laughs> 그렇네. 나가자마자 있었나 얘가? 자, 드림클럽님, 어, 언제 오셨어요? 어서오세요. 근데 이건 시작이, 이거는 첫 스타트 맵이 좀 안 좋다, 이건 개인적으로. 올라가서 하고요. 네. 자, 일단 올라가서, 아, 이거 한 대 맞으면 또 골로 갈 것 같지만. 자, 벌써 무게 위력이 떨어졌지만, 어, 아, 안 돼. 안 돼. 어, 내려왔어요. 어휴. 자, 뒤 잡았고요. 아이고! 꼬리 맞고요. 어. 어, 막는 데미지가 막는 데미지가 아니야, 꼬리도. 꼬리가 그렇게 고된 딜이 아닌데, 원래. 자, 꼬리부터 일단, 꼬잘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머리부터 노리고 있죠, 다른 분들은. 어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Double kill? Double kill! 네네, 벽 꽂는 거 맞았나 보구나. 역시 벽 꽂는 거 한 방이나 보네요. 네, 그래도 우리 최고 기록을 넘지 못했어요. 우리 최고 기록은 태호님한테서 나온, 네, 원기옥 쓰리피가 있죠. 어휴, 자, 돌진. 돌진 한 대 맞으니까 이 정도네요. 어우, 어휴. 야, 지금 벽 때문에 위험했어요. 아! 어. <laughs> 순살 영문치. 내가 죽는 줄 알았네. 아주 포악하기 그지없는 고어마가라 백랭크 방금 체험하셨습니다.